저출산 극복에 정부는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였고 인구전략기획부를 신설하는 등 국가의 저출산 시책에 발맞춰 기업에서도 그 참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회원제 온라인 쇼핑몰 뉴트론이 총 28억까지 출산지원금 혜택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뉴트론 회원들에게 자녀가 생길 경우 1명은 1억, 2명은 3억, 3명은 6억 등 총 28억까지 지원하는 혜택을 통해 대한민국의 출산율 회복에 힘쓸 계획입니다. 주식회사 뉴트론 조학연 회장은 뉴트론의 경영 이념 중 하나는 출산율 상승에 기여한다는 슬로건을 기업의 목표로 정하고 이러한 출산율 회복에 힘쓰기 위하여 출산지원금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면서 이러한 혜택은 신혼부부인 뉴트론 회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뉴트론에서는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의 후원으로 혼인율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 결혼 출산장려 범국민운동에 동참하여 한국 전통혼례식 스몰 축제를 합니다. 회원 가정은 물론이고 결혼 비용으로 고민하는 가정에는 사진값만 부담하면 무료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글로벌 온라인 쇼핑몰 회사입니다.
예.
특징이라고 할 수 있으면은 전 세계에 수많은 쇼핑몰 회사가 있지만은 물건 하나 살 때마다 돈을 리베이트 해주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음. 뉴트론에서 28억까지 출산지원금을 혜택을 회원님께 드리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셨는데 앞으로 회사 차원에서 어떤 계획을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에 한국에 많은 뉴스에 관심이 많지만은 한국이 전 세계에서 출산율이 가장 저조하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국회에 가서 세 번을 연설하는 동안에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애기 많이 납시다 하길래 제가 마이크 뺏고 한마디 했어요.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 젊은이들이 결혼할 자금이 만들어지고 취업률을 높여줘야만이 결혼해갖고 애를 낳는 것도 애기들 양육비를 제대로 만들 수 있어야만이 애를 낳는 것이지 무작정 애 낳아라 애 낳아라 한다고 애 낳아집니까? 28억까지 주는 이유는 일단 한 명은 1억 양육비를 줄 거고 두 명 키운 사람은 3억을 주는데 그것도 그냥 무작정 주는 게 아닙니다. 3년 동안은 세상도 3년 동안은 이혼하지 않고 아기를 키웠어야만이 돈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먼저 사라질 나라가 대한민국이다, 이런 매스컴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훌륭한 생각을 가지셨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시고, 결혼, 출산, 장려를 위해서 꼭 이렇게
우리의 삶이 지속된다는 거는 내 자식이 있다는 거가 우리 생의 영원히 연속으로 가는 거고, 이 한국에 40여 년 만에 와서 한국을 봤더니 어린애들이 없어요. 또 보면은 국민학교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70명, 80명인데, 그리고 도서 섬 쪽으로 가보면은 학교가 다 문 닫고 없어지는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나라를 사랑하는 그냥 애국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하는 일이 조금이라도 나라의 보탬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이라면은 그냥 발벗고 나서는 것 뿐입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뉴트론 회장 조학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미혼율과 저출산 문제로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나라의 미래가 암흑으로 가는 느낌이 비단 저 혼자뿐이겠습니까? 모든 국민들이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은 0.78명이고 출산율 198이 세계 최하이며 2023년 기준 출생아 수는 24만 명입니다. 1970년대 100만 명, 1990년대 70만 명, 현재 24명, 4만 명 출생은 대한민국이 망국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출산 문제는 많은 예산으로도 효과가 없고 아기가 탄생하고 나서 출산 장려금을 지원하는 것은 출산에는 효과를 기대하지 못합니다. 정부의 신혼부부주택, 기업의 출산휴직 등 많은 노력을 하지만 결과가 더욱 악화되는 것을 희망으로 만들고자 이제 우리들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결혼과 출산은 가정사라서 정부도 개입을 못하는 것이며 이를 해결하는 데는 국민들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욱이 혼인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주민센터 공무원들이 가정을 방문하여 결혼 출산을 권장할 문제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선 것입니다. 여러 시민단체가 모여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가정마다 부모들이 참여하고 나서야 저출산은 해결될 것입니다.
저출산 극복의 문제 해결에 인구위기에 있어서 참으로 고무적이고 기쁜 일이고 여러 단체가 직접 나서는 것은 나라를 구하는 구국운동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각 가정마다 부모들이 앞장서고 장관, 국회의원, 시장, 군수, 구청장님들이 적극 참여한다면 대한민국 저출산 문제는 반드시 해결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출산 극복 대책은 토론회가 대부분이었다면 우리들은 현장에서 온라인, 오프라인을 총동원하여 각 가정의 안방까지 실천하는 프로그램으로 저출산 극복의 일대 혁명이 될 것입니다. 저출산 극복 문제는 내 문제이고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존재하는 이유는 국가가 있기 때문에 저출산 극복에는 나부터 나서야 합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가장 큰 문제는 자주국방입니다. 세계 최하위 저출산율을 감안하면 군인 부족이 현실로 와 있습니다.
20살 이때 연령층을 지난 2003년에는 70만여 명이 군에 입대했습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에 둘러싸여 휴전선이 있는 우리나라는 일정한 규모의 병력을 유지해야 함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는 2020년 입대 인원은 지난 2000년 출생한 남성을 50% 합친다고 하더라도 33만 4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절대 필요한 60만 국군은 전체 여성을 징병해야 하고 모병제도 저출산으로 사람이 없고 자칫하면 우리 애들이 현역 복무 48개월을 해야 합니다.
2021년에는 25만여 명, 2022년에는 25만 8천여 명, 2025년에는 22만 5천여 명까지 줄어듭니다.
저출산으로 외국 노동자는 수입이 가능하지만 국방은 외국인이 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출산 극복을 우리가 해결해야 합니다. 인구 절벽과 혼인 절벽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자칫 빈민국가로 국가에 큰 재앙이 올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범국민으로 여러 단체들이 모여 저출산 극복 운동을 하게 된 것은 진정한 의미이고 권리이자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우리들이 앞장서겠습니다. 저출산 극복 범국민운동에 우리 모두 참여하여 번영의 대한민국으로 가는 구국운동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